1분 만에 끝내는 불안장애 자가진단 테스트입니다. 문제는 총 10개 문항이 나갑니다. 별다른 이유 없이 항상 불안하다. 걱정이 끊이지 않아 밤에 잠을 잘 못 잔다. 조금만 일을 해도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. 가끔씩 몸이 저리거나 감각이 마비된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. 평소 긴장을 많이 해서 어깨 통증이 항상 있다. 다한증처럼 손에 땀이 많이 난다. 소화가 잘 안되고 뱃속이 불편하다. 작은 일에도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다. 벼랑 끝에 선 기분이 들 때가 있다. 가끔씩 머릿속이 하얘질 때가 있다. 위 10개의 문항 중 3개 이하이면 정상입니다. 5개 이상이면 불안장애 초기를 의심해야 합니다. 9개 이상 만점을 받으셨다면 아주 심각한 불안장애를 겪고 계시는 것입니다. 즉시 전문의와 상담을 받으세요. 병활 체인지립이었습니다.